안녕하세요. 오늘은 당신께서 보내주신 오마이뉴스 기사, 결혼식 피로 현장에서 은퇴한 사람들이 가장 많이 듣는 말, 이걸 가지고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 하는데요. 이게 필자가 70대신데 그 60대 중반 후배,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베이비붐 세대라고 부르는 분들 있잖아요. 대략 55년에서 63년생 정도? 그분들 자녀 결혼식 피로연에 가셨다가 들은 이야기들을 엮은 거예요. 이 기사 보면서 딱 와닿던 게 뭐냐면요. 은퇴 후 삶의 어떤 중심? 이게 좀 바뀐 것 같다는 느낌이었어요. 이전 세대는 건강이나 휴식 이런 걸 많이 생각하셨다면 이 베이비붐 세대는 경제적 자립이나 일 쪽으로 확 기운 느낌.
네, 맞아요. 그 피로연 자리에서 70대 어르신들은 주로 뭐 어디가 아프다, 건강관리 어떻게 한다 이런 대화를 주로 나누시는데 바로 그 아랫세대인 60대 중반 분들은 요새 뭐 해? 이 질문에 대한 답으로 일 이야기를 훨씬 많이 한다는 거죠.
그렇죠. 그 요새 뭐 해? 이게 그냥 안부 인사가 아니라 어쩌면 이분들한테는 생존 아니면 삶의 의미 뭐 이런 거랑 바로 연결되는 질문 같더라고요.
확실히 이전 세대랑은 다른 분위기죠. 은퇴했다고 그냥 쉬는 게 아니라 뭐 경제적인 이유가 크겠지만 아니면 그냥 계속 활동적인 삶을 원해서든 일을 계속하거나 아니면 새로 구하는 걸 어찌 보면 좀 당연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강해진 것 같아요.
네. 기사에서도 그 자녀들한테 짐되기 싫다는 그 독립적인 마음 같은 게 느껴지더라고요. 특히 그 초등학교 경비원으로 일하시는 후배분 이야기, 저는 그게 되게 인상 깊었어요.
아, 그 월급 때문만이 아니라 재미와 보람을 느낀다는 대목이요.
네, 맞아요. 그냥 정해진 일만 하는 게 아니라 청소까지 도우면서 재미와 보람을 느낀다? 그 말에 다들 귀를 기울였다고 하잖아요.
그럴 수 있죠. 물론 경제적인 필요가 가장 큰 동기일 수 있지만 동시에 일하면서 사회랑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? 내가 아직 뭔가 할 수 있다는 그런 효능감, 이런 것도 무시 못 하거든요.
효능감 중요하죠.
그리고 예전에는 퇴직금 받아서 자영업 뛰어드는 분들이 많았다면 요즘 이 세대는 그보다는 좀 위험 부담이 적은 재취업을 더 선호하는 경향도 보여요.
아, 하긴 자영업은 좀 위험 부담이 크니까요.
그렇죠. 그래서 기사에도 나온 것처럼 학교 경비라든지 아니면 택시 운전 같은 일자리가 자주 언급되는 이유가 이게 뭐랄까 큰 자본 없이 시작할 수 있고 나이 제한도 비교적 덜하다고 생각되기 때문일 거예요. 좀 더 안정적인 걸 찾는 거죠.
안정성. 확실히 평생 직장 개념이 좀 희박한 시대를 살아오신 분들이니까 은퇴하고 또 큰 위험을 감수하기는 좀 망설여질 수 있겠네요. 근데 또 기사를 보면 모든 재취업이 다 그렇게 만족스러운 건 아닌 것 같기도 해요. 그 개인 택시 시작한 다른 후배분은 좀,
아, 그분은 좀 위축되어 보였다고요?
네, 뭔가 자신감도 좀 없어 보이고 자기 일에 대해서 말을 좀 아끼는 듯한.
그럴 수 있죠.
새로운 일을 시작하면 아무래도 적응 기간이 필요하고 또 뭐 주변 시선 같은 것도 신경 쓰일 수 있고요.
그렇죠. 필자 동기분 중에는 택시 운전 10년 하시고 아주 노련해지셔서 건강만 하면 10년은 더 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다는데 같은 일인데도 분위기가 확 다르잖아요.
네. 그게 바로 그 택시 운전처럼 혼자 일하는 시간이 길거나 또 감정 노동 강도가 좀 센 직업은 또 그 나름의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겠죠. 근데 중요한 건 이 두 사례 다 결국에는 뭐랄까 먹고 사는 문제 있잖아요. 자식한테 손 안 벌리고 어떻게든 스스로 경제적으로 서려는 그런 절박함이 깔려 있다는 거죠.
맞아요. 결국 피로연 대화의 중심에는 그 경제적 독립에 대한 고민이 있었던 거네요. 그러면서도 또 자기 일을 막 열정적으로 하시는 분은 동료들 부러움도 사고.
그렇죠. 이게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가 고령화되면서 노년층의 경제 활동이나 사회적 역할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단면인 것 같아요. 은퇴라는 말의 의미 자체가 변하고 있는 거죠, 어떻게 보면.
네, 그럼 오늘 기사를 통해 정리해보면 한국의 베이비붐 세대는 은퇴 후에 그냥 쉬는 걸 넘어서 재취업을 통해 경제적 독립을 이루고 더 나아가서 삶의 의미나 보람 같은 걸 찾으려는 의지가 꽤 강하다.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
확실히 그 윗세대, 그러니까 주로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셨던 세대와는 좀 다른 길을 가고 있는 거죠.
네.
여기서 제가 당신께 마지막으로 한번 이런 생각을 던져보고 싶어요. 기사 속 두 분처럼 은퇴 후의 일이 생계를 넘어서 학교 경비원처럼 큰 보람을 줄 수도 있고 또 택시를 막 시작한 분처럼 아직은 좀 불안정한 여정일 수도 있잖아요.
네, 그렇죠. 그렇다면 우리가 생각하는 정말 괜찮은 노후, 성공적인 은퇴 후의 삶이라는 게 뭘까요? 단순히 돈 걱정 없는 걸 넘어서요. 그게 꼭 어떤 일의 종류여야 할까요? 아니면 그 일을 대하는 마음가짐의 차이일까요? 혹시 우리가 놓치고 있는 또 다른 중요한 게 있는 건 아닐까요? 이 질문을 한번 마음속으로 곱씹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